스포츠는 돌고 돈다. 뉴트로 분석. 사월 육일 국내야구 다섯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기아 대 한화 경기이다. 기아 이의리는 지난 시즌 신인 중에 가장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팀의 삼십육 년 만에 투수 신인왕을 안겨줬다. 한화 상대로 특히 강했는데 지난 시즌 두 경기에 선발로 나서 이 승 무패, 방어율 영 점 팔일을 기록했다. 한화 선발 카펜터는 지난 시즌 본인의 선발 등판 경기를 꾸준하게 책임졌는데 팀 타선의 도움을 받았다면 승과 패가 바뀌었을 것이다. 특히 외인 투수답지 않게 많은 구종을 구사하기에 타자들이 타이밍을 잡기 편한 유형이 아니다. 타선에서의 힘은 기아가 확실히 좋은 모습이지만 양팀 선발 모두 본인의 선발 등판 게임을 끌고 갈 힘이 있다. 언더 경기를 추천한다. 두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키움 대 엘지 경기이다. 키움 선발 최원태는 구십칠 년생으로 아직도 어리지만 이번 시즌에도 팀의 로테이션 한자리를 책임진다. 엘지 상대로는 마지막 등판에서 승리를 따냈지만 십 점 팔공의 방어율로 고전했다. 엘지 선발 손주영은 시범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며 당당히 개막주의 선발 로테이션에 들었다. 켈리의 준비가 늦었다는 점도 있긴 했지만 좌완으로 최고구속 백오십을 바라볼 수 있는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고 컨트롤에 자신을 보인다. 두 투수 모두 팀에서 기대를 갖고 있지만 최원태는 엘지 좌타선에 유독 약했고 손주영은 정규 시즌 등판 경기라는 부담이 클 것이다. 키움은 첫 홈런을 뽑아낸 푸이그를 앞세우고 하위 타선까지 살아난 엘지가 양팀 투수를 공략할 것이다. 오버 경기를 추천한다. 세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롯데 대 엔씨 경기이다. 엔씨 선발 송명기는 원정의 부진과 시즌 초반 난조로 쉽지 않은 시즌을 보냈다. 무엇보다 컨트롤에 기복이 있었다. 백사십 대 중반의 속구를 바탕으로 슬라이더와 커브 등을 구사하는데 롯데 상대로는 지난 시즌 일 승 일 패 칠 점 구구의 방어율을 기록했다. 롯데 선발 이인복은 지난 시즌 불펜에서 출발해 후반기에 선발 로테이션에 들었다. 시범 경기에서는 첫 경기 부진했지만 커브와 슬라이더를 받쳐줄 투심이 안정적인 투수이다. 엔씨 상대로는 불펜으로 짧은 이닝만을 소화했기에 눈에 띌 기록은 없다. 엔씨가 개막 삼 연전 내내 아직 팀 타선에 막힌 혈이 뚫리지 않아 득점 생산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모처럼 엔씨의 득점이 나올 타이밍이다. 롯데가 속구에 강한 것과 달리 브레이킹볼에는 고전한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엔씨의 승리를 추천한다.
알기 쉽게 정리한 뉴트로 분석 안 보고 베팅하셨나요?
그런 곳이 있었나요? 빨리 구독하러 갑시다.
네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에스에스지 대 케이티 경기이다. 케이티 선발 고영표는 군에서 돌아온 지난 시즌 커리어 하이를 보냈다. 옆구리 투수임에도 구위의 강점이 있고 브레이킹볼을 모두 잘 구사한다. 쓱 타선을 상대로도 매우 강한 모습이었다. 에스에스지 선발 오원석은 좌완으로 김광현의 뒤를 이을 재목이라는 평이지만 아직은 가야 할 길이 멀다. 브레이킹볼 제구가 다듬어지지 않았는데 그로 인해 일순간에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나온다. 스게 시즌 출발이 매우 좋지만 선발에서 확실히 차이가 있다. 케이티가 다득점을 기록하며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는 국내야구 삼성 대 두산 경기이다. 두산 선발 곽빈은 이십삼 세의 젊은 투수로 국내 선수 중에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선발 자원 중 하나다. 다만 아직 브레이킹볼 제구가 안정적이라 보긴 어렵다. 삼성 상대로도 약한 모습을 보였다. 삼성 선발 양창섭은 시즌 전 예상으로는 롱릴리프 혹은 오선발 후보 정도로 뽑혔는데 개막 네 경기 만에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곽빈과 비슷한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지만 부상이 잦았고 미완의 대기라는 평이다. 두 경기 연속 역전승을 거두며 기세를 올린 삼성이지만 코로나 확진자들의 격리 이슈가 큰 삼성이다. 두산은 중하위 타선이 꾸준하고 속구에 강한 중심 타선이 언제든지 장타를 가동할 수 있다. 충분히 선발 경험을 쌓은 곽빈을 앞세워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